할렐루야. 먼저 금년도 성탄을 맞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엘리야 정원 티비와 아울러 팟캐스트 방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일주일에 한 편씩 올리는 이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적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토크의 주제는 예수님의 성탄과 우리들의 성탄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함께 읽으실 성경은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로 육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으로 충만해 예언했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께서 자기 백성을 돌봐 구원을 베푸셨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 자기의 종 다윗의 집에 구원의 뿔을 들어 올리셨다. 이 일은 주의 거룩한 옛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원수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의 손에서 건지시는 구원이로다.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자비를 베푸셨고 자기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 맹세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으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출하사 두려움 없이 주를 섬겨 우리가 주 앞에서 평생토록 거룩하고 의롭게 살도록 하셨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주 예수님보다 조금 먼저 태어난 세례요한의 아버지가 곧 태어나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놀라운 예언의 말씀입니다. 본래 선지자가 아닌 제사장이었는데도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사가랴가 하나님의 구원에 관해서 정말 놀라운 예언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이 예언의 내용 중에 특별히 칠십사 절, 칠십오 절을 중심으로 두 가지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다 설명하면 좋겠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여러 가지 내용 가운데 두 가지만 뽑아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구원받은 이들은 두려움 없이 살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에 관해서 성경을 보면 많은 곳에서 모든 사람의 인류가 구원을 받기 전까지 많은 것을 두려워하며 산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심지어 구약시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하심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을 지나치게 많이 두려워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친히 알게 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많이 다르게 믿었고 두려워했던 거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은 어떠할까요? 혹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어떠하신지요? 가족의 문제, 건강의 문제, 직장과 사업 등 여러 가지 일로 걱정하고 두려워하시지는 않으시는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이 가진 살면서 어쩌면 피할 수 없는 모든 두려움과 걱정을 이길 수 있도록 이 세상에서 얻지 못할 놀란 평강과 기쁨을 주시고 말할 수 없는 사랑과 권능으로 돌보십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가까워지면서 자주 듣게 되는 이런 말씀이 있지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 말씀은 아기 예수님 태어난 그 밤에 천사들이 노래했던 합창 찬송의 가사입니다. 그 밤, 추운 밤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던 가난한 목자들이 들었던 또 본 천사들의 합창 찬송 가사인 것입니다. 이 가사의 내용처럼 하나님의 구원받는 사람들로 인해서 크게 영광을 받으시고 또 구원을 받는 사람들에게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을 주시고 평화를 주셔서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다 라고 합니다. 어떤 성경 번역본은 이 구절을 하나님은 우리를 부드럽고 포근하게 사랑해 주신 아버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고 구원받은 이들의 아버지가 되셔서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부드럽고 포근하게 보듬어 주시고 놀라운 지식과 능력으로 자상하게 보살펴 주시는 분입니다. 금년 성탄을 맞아서 저는 많은 분들이 복음을 듣고 주 예수를 믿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 생각하고자 하는 요점은 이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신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평생 거룩하고 의롭게 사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전통적으로 개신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신자의 삶 가운데 칭의와 성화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평생토록 의롭게 살아가게 하신다는 구절은 칭의를 말씀합니다. 평생토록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신다는 구절은 신자의 성화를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칭의가 무엇인가요? 인류를 대신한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무죄하다는 선언을 듣고 죄의 세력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은총을 알게 하는 말씀이지요. 성화란 무엇인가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그 순간에 이 세상으로부터 구분되어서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존재성, 정체성에 합당하도록 세상에서 입을 모든 더러움을 씻고 거룩하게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칭의는 하나님의 구원에 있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적인 선언이고, 성화는 구원에 있어서 더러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적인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어떻게 살았든지 막론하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바로 그 순간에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하시면서 동시에 너는 의롭다, 너는 거룩하다라고 선언해 주십니다. 물론 그렇다고 방금 믿어서 거듭난 신자가 상태적으로 완전히 무죄하거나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듭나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여전히 그 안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새로운 존재에 합당한 정체성을 먼저 주시고 차차 그 정체성에 합당한 부활의 삶을 살게 하는 모든 가르침과 은총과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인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완전한 구원의 공로와 완전한 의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로 입혀주십니다. 그래서 거듭난 신자들에게 내가 믿음으로 나의 아들 그리스도 연합했으니 그러므로 너는 존재론적으로 너는 존재적으로 의롭고 거룩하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 이 신비한 은총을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녀가 없어서 오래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부가 드디어 아기를 갖게 되었습니다. 설렘 중에 구 개월을 기다렸고 엄청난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아기가 출산됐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인가요? 그러나 방금 갓 태어난 아기가 외적으로 깨끗한가요? 저는 한 번도 아기들이 출생하는 장면을 직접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때는 아기 아빠나 가족들이 분만 대기실 근처에도 못 오게 했었습니다. 그때는 한두 시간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병실로 들어온 산모와 갓난 아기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본 우리 아이들, 아기들 다 얼굴과 머리가 조금 찌그러졌고 또 피부도 발진이 좀 있고 빨갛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분만실에서 갓 태어난 아기는 어땠을까요? 뭐 제 상상이지만 외적으로 그렇게 깨끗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어떤 엄마가 아, 애기 너무 더러워요. 저리 데려가세요. 라고 할까요? 아니지요. 눈물 흘리며 감격으로 감사로 그 아기를 안고 귀한 생명과 첫 대면 시간을 갖지 않겠습니까? 제 사위의 둘은 그때마다 윗옷을 벗고 갓난 아기를 자기 가슴에 엎드리게 해서 둘이 온전히 밀착된 상태로 한참 동안 있으면서 아기를 환영하고 축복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랬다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방금 예수 믿고 거듭난 영적 아기들을 보시고 얼마나 기뻐하시며 거룩하고 사랑하신 품 안에 안아주셨을까요? 그러면서 너는 예수 안에서 의롭고 거룩한 존재로 다시 태어났구나. 다시 태어난 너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거룩한 존재라고 선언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입맞춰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영적 아기로 새로 태어난 신자들은 아직 말씀에 무지하고 여러모로 미성숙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그 존재적인 변화를 기뻐하시면서 그가 거룩하고 의롭다라고 선언하시고 또 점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과 지혜와 지식과 능력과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출발한 거듭난 신자가 살다가 혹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으로 깨닫게 하시고 자비하심으로 기다리시면서 회개케 하시고 의로움을 지켜가게 하십니다. 혹 세상에서 살다가 더러움이 있게 되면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말씀의 물로 더러움을 씻겨주셔서 거룩을 지키고 거룩함 가운데 자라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칭의와 성화는 처음 믿고 거듭난 그때만 필요한 은총이 아닙니다. 거듭난 후에도 계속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거룩하다 하시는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또 언젠가 이 세상 생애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때에도 너는 여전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구나, 그러므로 너는 여전히 거룩하고 의롭구나 라고 하시는 최종 선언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가 살면서 지는 죄, 자범죄와 또 살면서 입는 더러움은 예수님을 닮아서 성장하지 못하게 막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낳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참으로 우리 신자들에게 더할 수 없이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신자들에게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라, 깨끗한 마음으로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을 받아라. 이것이 신자의 변화와 성장의 핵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금년 성탄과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는 여러분께서 모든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계속 성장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그리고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범죄와 세상의 더러움으로 입혀진 상처받고 더러워진 마음을 깨끗게 하셔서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깨끗한 마음으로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셔서 계속 성장하고 변화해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내년을 맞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예수님의 성탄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우리의 성탄이 되었지요. 또 계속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새로운 많은 성탄으로 이어지는 것이 우리 아버지께는 영광이요 이 땅에는 참 평화가 전해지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총 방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 은혜 가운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성탄을 맞고 새해를 맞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